기억은 흐려지는데 진실은 더 또렷해져요. 여왕의 집 52회는 조용한 불꽃이 타오르듯 시작됩니다.
마음이 좀 놓이네.
아이, 경합하느라고 수고한 건 강재인 씨인데 우리까지 같이 축하를 받네.
같이 축하받아야죠. 같이 이룬 일인데.
승자의 미소와 패자의 분노가 교차하는 순간 가장 잔인한 진실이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죠. 강재인이 승리로 치닫는 이 경합의 마지막엔 예상치 못한 이들의 눈물이 숨어 있었습니다.
디자인까지 훔쳐다 떠먹여줬으면 업그레이드를 했어야지.
짧은 시간에 나올 수 없는 디자인이었다고. 이상하지 않아?
경합 결과는 결국 뒤집어질 수 없었습니다. 강재인의 당선이 공식적으로 발표되자 회의실은 일순 축하의 물결로 뒤덮였습니다.
디자인 훔치라고 시킨 사람 누구야?
강재인이 디자인 유출될 걸 알기라도 했다는 거야?
YL그룹 내 임직원들은 그녀의 디자인과 열정을 인정하며 박수를 보냈고 김도윤의 얼굴엔 안도와 기쁨이 교차하는 미소가 떠올랐죠. 하지만 그 환희의 중심에서 단 한 사람 강세리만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뭐하냐? 아유, 불날 뻔한 거 정말.
그토록 자신 있었던 경합, 전력을 다했던 디자인, 그리고 그녀의 오만함까지 모두 산산이 부서져 버린 순간이었죠. 강세리는 억울함에 가득 찬 눈빛으로 단상 앞에 섰고 주저없이 사직서를 꺼내 책상 위에 내던졌습니다.
우리 딸한테 전화해서 내 딸 이름이 뭐더라?
알츠하이머입니다.
내가 치매란 내가 왜?
이게 말이 돼. 이건 조작이야. 완전히 조작이라고. 그녀의 외침은 회의실 안을 가득 울렸지만 정작 사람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했습니다. 누구 하나 그녀를 말리지도 동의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두가 그저 조용히 그녀를 외면했죠. 그 순간 강세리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자신은 더 이상 이 회사에서 누구도 아니라는 사실을. 과거에는 어떤 잘못도 권력으로 덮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 아니었습니다. 패트릭조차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고 그동안 그녀를 따르던 몇몇 직원들마저 눈을 피한 채 조용히 서 있을 뿐이었죠. 강세리의 손끝은 떨리고 입술은 바르르 떨렸습니다. 그녀의 눈가엔 어느새 눈물이 맺혔고 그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자존심은 끝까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남은 품위를 지키듯 그녀는 흐트러짐 없는 자세로 엘리베이터 앞까지 걸어갔고 그곳에서 뒤돌아보지도 않은 채 문이 열리길 기다렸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띵소리와 함께 열리자 그녀는 천천히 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이 멈춘 시간 속에서 그녀는 묵묵히 그 공간에 몸을 실었습니다. 문이 닫히는 그 찰나 강세리의 눈동자는 유리문 너머로 회의실을 담담히 응시했고 마치 마지막 인사를 남기듯 고개를 아주 살짝 끄덕였습니다. 문이 닫히는 순간 정적이 흐르며 사람들은 다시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단 한 명 주인공 강재인만이 조용히 그 엘리베이터 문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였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야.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야. 그렇게 강세리의 퇴장은 단순한 패배 이상의 의미를 남겼습니다. 그건 곧 여왕의 몰락, 한 시대의 종말이자 새로운 질서의 시작이기도 했죠. 한편 최자영은 진료실 한켠에 앉아 조용히 의사의 입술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얀 가운을 입은 젊은 신경과 전문의는 한참을 망설이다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초기 치매로 보입니다. 진행 속도는 아직 알 수 없지만 기억력이 점점 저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자영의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손등을 감싼 피부 아래로 파르르 떨리는 혈관이 살아 움직였고 그녀는 숨을 삼키며 조용히 입을 다물었습니다. 진료실을 나와 병원 복도를 걷던 그녀는 벤치에 털썩 주저앉더니 혼잣말을 뱉었습니다. 딸 이름이 뭐였더라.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그녀는 자신의 인생이 점점 조각나고 있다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머릿속은 새하얘졌고 그동안 소중히 간직했던 기억의 퍼즐 조각들이 하나둘 그녀의 의지와 상관없이 바닥으로 흘러내리는 느낌이었죠. 화장실 거울 앞에 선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얼굴을 쓸어내렸습니다. 이 얼굴이 나였던가? 기억은 그녀를 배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말하지 않으면 영영 묻힐지도 모른다는 진실이 있다는 것을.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핸드폰을 꺼냈고 한참을 망설이다가 강미란의 번호를 눌렀습니다. 지금이라도 말해. 내가 승우의 엄마라는 걸. 자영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수화기 너머의 미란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애가 다 잊기 전에 나라도 기억할 수 있을 때 다 말해줘. 그녀는 전화기를 내려놓은 뒤 오래된 수첩 하나를 꺼내 펼쳤습니다. 그곳에는 수십 년 전 자신이 쓴 일기장과 편지가 그대로 보관되어 있었죠. 거기에는 승우가 태어나던 날 미란이 몰래 아이를 맡겼던 기억, 그리고 자영이 아이를 키우며 느낀 감정들이 또렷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 아이를 안고 병원 복도를 걸을 때 나는 잠시나마 엄마가 된 줄 알았지. 그녀는 흐릿한 눈동자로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사실을 승우에게 직접 말하고 싶었습니다. 강미란이 침묵으로 일관한다면 자신이 대신 나설 수밖에 없다는 결심도 들기 시작했죠. 그날 밤 그녀는 손으로 떨리는 일기장 몇 장을 찢어 봉투에 넣었고 승우에게 전해줘라는 메모를 남긴 채 조용히 병원 근처를 떠났습니다. 그녀의 뒷모습은 위태로웠지만 동시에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해 보였습니다. 최자영. 이제 그녀의 기억은 하나둘 사라질지 모르지만 그녀가 지키고 싶었던 진실만큼은 마지막까지 스스로 남기려 했습니다. 정호성과의 짧은 술자리, 그 공간은 말없이 흐르는 음악과 함께 차가운 공기로 가득했습니다. 강미란은 술잔을 만지작거리며 아무 말 없이 정호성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이제 승우한테 말할게요. 제가 그 아이 엄마라고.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동시에 담담했습니다. 오랜 시간 억눌러왔던 고백은 그렇게 술기운을 빌어 세상 밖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정호성은 그녀의 말을 가만히 듣고 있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금 아니면 영영 기회는 없어요. 그 말이 강미란의 등 뒤를 밀었습니다. 그녀는 그날 밤 승우의 집 앞에 섰습니다. 손에는 따뜻한 보온 도시락과 그녀가 직접 쓴 편지 한 장이 들려 있었죠. 현관문 앞에 선 그녀는 몇 번이나 초인종을 누를까 망설였지만 결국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이 열리자 강승우가 어리둥절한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그는 뜻밖의 방문자에 당황한 듯 했지만 곧 평정을 찾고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강미란은 잠시 머뭇거리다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밥 좀 같이 먹자. 거절할 수 없는 어조였습니다. 둘은 식탁 앞에 마주 앉았고 뜨거운 된장국 냄새가 공간을 채웠습니다. 승우는 아무 말 없이 숟가락을 들었고 미란은 그를 지켜보며 잠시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은 내가 네 엄마야. 공기마저 얼어붙는 듯한 정적이 흘렀고 승우는 젓가락을 든 채 굳어졌습니다. 눈동자가 천천히 흔들리기 시작했고 입술은 굳어졌습니다. 강미란은 고개를 숙인 채 말을 이어갔습니다. 너를 낳았을 때 나는 준비가 되지 않았어. 그땐 젊고 어렸고 그저 나 자신을 지키기에도 벅찼거든. 그래서 언니한테 부탁했어. 아이를 대신 키워달라고. 자영 언니가 널 키우겠다고 했을 때 나는 그냥 도망쳤어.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널 멀리서 지켜만 봤어. 감히 다가갈 수 없었어. 내가 나를 뭐라고 부를까 두려웠고 내 인생의 방해만 될까봐 겁이 났어.
강승우는 여전히 말이 없었습니다. 숟가락을 내려놓고 조용히 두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럼 지금은 왜요? 왜 이제 와서 말하는 거예요? 그 질문은 너무도 단순했지만 강미란의 가슴을 찌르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손끝으로 테이블 위를 쓸며 답했습니다. 내가 아픈 걸 알게 됐어. 더 늦기 전에 내게 진실을 말해야 할 것 같았어. 자영 언니도 지금 기억을 잃어가고 있어. 우리 모두 너무 늦기 전에 내게 진실을 남기고 싶었어. 승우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숨에는 분노도 슬픔도 충격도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나를 사랑했던 거예요. 그녀는 그 질문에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손을 내밀어 승우의 손등 위에 조심스럽게 올렸습니다. 나는 매일 밤 후회했어. 내가 다치지 않길, 아프지 않길, 행복하길 빌었어. 그런데 이게 내 최선이었어. 미안해, 승우야. 그 순간 승우는 눈을 감았습니다. 눈물 한 줄기가 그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고 그는 속삭였습니다. 늦었어요. 하지만 고맙습니다. 그 짧은 식사는 그렇게 마무리됐습니다. 말로 다하지 못한 감정은 숟가락 사이로 흘러내렸고 그 밤은 두 사람 모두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었습니다. 강미란은 돌아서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나도 용서받고 싶다. 황기만의 자작극이 세상에 드러난 후 그를 향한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가족들은 충격과 배신감에 휩싸였고 회사 내부에서도 그의 존재는 철저히 지워져 가고 있었습니다. 노숙자는 그의 배신 앞에서 모든 힘이 빠져나간 듯 허탈해했고 도유경은 예상보다 담담하게 이혼 서류에 서명하며 마지막 인연의 끈을 놓아버렸죠. 그러나 그런 혼란 속에서도 황기만은 여전히 어딘가 모르게 불안한 눈빛으로 주위를 살피고 있었습니다. 그는 회장실 한켠에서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홍 사장이 전부가 아니야. 진짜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어. 그 말은 곧장 강재인의 귀에 들어갔고 그녀는 본능적으로 무언가 놓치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녀는 곧장 황기만의 사무실을 뒤졌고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USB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손에 들고 그 금속성의 차가움을 느끼며 그녀는 중얼거렸습니다. 이 안에 모든 게 들어있어. USB를 컴퓨터에 연결한 그녀의 손끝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모니터에는 암호화된 여러 개의 폴더들이 등장했고 그중 하나를 클릭하자 영상 파일 하나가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화면 속에는 다급하게 통화하는 황기만의 모습, 그리고 어두운 창고 안에서 무언가를 옮기는 홍만수와 또 다른 인물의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목소리는 작고 흔들렸지만 확실히 들려오는 말. YL 자금으로 메워. 회사는 언젠간 회복할 수 있어. 지금은 우리 가족부터 살려야지. 그 영상은 명백한 범죄의 증거였고 또한 황씨 가문 전체가 무너질 만한 파괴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제이는 그 자리에서 몸을 떨며 주먹을 쥐었고 김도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도윤 씨, 큰일 났어요. 황기만은 단순한 사기꾼이 아니에요. 이건 조직적인 범죄에 가까워요. 김도윤은 그녀의 말에 침착하게 반응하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 영상 언론에 넘기시겠어요? 제이는 잠시 침묵하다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아직은. 진짜 핵심은 아직 드러나지 않았어요. 황기만이 말한 그 진짜 그게 누군지 먼저 알아야 해요. 그날 밤 제이는 잠을 이루지 못한 채 수십 번이나 그 영상을 반복해 보았습니다. 영상의 끝자락 흐릿하게 등장한 그림자 하나가 그녀의 눈길을 끌었죠.
그 인물은 YL의 로비에서 보던 익숙한 실루엣이었고 명확하지는 않았지만 분명 회사 내부 인물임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날 제이는 YL그룹의 보안실을 찾아가 당시 건물 CCTV 백업 파일을 요청했습니다. 처음에는 난색을 표하던 보안팀장이 그녀의 결연한 표정에 결국 협조하기로 했고 그녀는 녹화된 수많은 영상들 속에서 퍼즐 조각처럼 단서를 맞춰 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영상에서 익숙한 정장 차림의 인물이 황기만과 홍만수에게 무언가를 전달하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설마 이 사람이? 제이는 입술을 질끈 깨물며 그 인물이 누구인지 알아내기 위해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영상 속 인물은 YL 사원증을 착용하고 있었고 그 이름표는 흐릿했지만 J로 시작하는 글자가 선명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머릿속을 스친 인물은 단 한 명. 그녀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건 끝이 아니에요. 진짜는 아직 남았어요. 황기만은 단지 바둑판에 졸일 뿐. 그 뒤에 있는 손을 찾아야 해요. 이제 그녀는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퍼즐 조각은 하나로 향하고 있었고 그녀는 마침내 진짜 여왕의 자리에 도달하기 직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을 것이며 더 많은 눈물과 싸움, 진실이 기다리고 있음을 그녀는 알고 있었죠. 이번에는 절대 지지 않아. 황씨 가문은 내가 끝내. 그리고 진실은 내가 반드시 세상 밖으로 끌어내. 그녀는 그렇게 다시 한번 어둠 속으로 발을 내디뎠습니다. 진짜 싸움의 시작을 알리는 조용한 폭풍처럼. 정윤이는 도윤의 눈을 깊게 바라보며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그 여자가 내 인생에 진짜 도움이 되는 사람이야. 이혼한 여자라니. 그게 내 앞날에 좋은 영향이 된다고 생각하니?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어딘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건 단지 걱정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이 선택한 사람이 사회적 기준에서 벗어난 존재라는 사실이 그녀의 자존심을 건드렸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도윤은 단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했습니다. 그의 눈동자는 확고했고 말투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 사람이 날 살렸어요, 엄마. 나락에 떨어진 날 붙잡아준 사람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 사람이기에 나는 다시 살아갈 수 있어요. 그의 말은 단호했고 감정이 얹혀 있었지만 절제된 무게로 다가왔습니다. 정윤이는 그런 아들의 모습을 처음 보았습니다. 예전엔 늘 자신의 판단을 따르던 아이가 이제는 자신의 길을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려는 어른이 되어 있었던 것이죠. 말을 잇지 못한 정윤이는 결국 입술을 다물었고 차가운 침묵이 두 사람 사이를 감쌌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단순한 단절이 아니었습니다. 그 속에는 수많은 감정의 층위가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불안, 걱정, 후회, 그리고 어쩌면 아주 희미한 인정의 감정까지도. 정윤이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창틀 너머로 부는 바람이 커튼을 살짝 흔들었고 그 흔들림 속에서 그녀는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아들의 선택이 틀렸다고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것을, 그리고 그 여자를 향한 미움이 단지 자신이 쌓아온 틀 때문은 아니었는지를 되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아주 작고 약한 결심 하나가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아직은 말할 수 없고 지금은 꺼내기조차 조심스러운 결심이었지만 분명 그것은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밤 제이는 CCTV 화면 속에서 뜻밖의 인물의 그림자를 발견합니다. 설마 이 사람이? 은호 유괴 당시의 화면 속 과의 사원증을 달고 있는 누군가. 화면을 멈춘 제인의 얼굴은 굳어졌고 그녀는 김도윤에게 말합니다. 이건 끝이 아니에요. 진짜는 아직 남았어요. 거짓으로 쌓아 올린 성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세리의 몰락, 자영의 기억 상실, 미란의 고백, 황씨 가문의 붕괴. 그 중심엔 단 한 사람이 있었죠. 강재인. 그리고 이제 그녀가 꺼내들 마지막 카드.
그건 단순한 복수가 아닌 정의 그 자체였습니다. 마지막 유괴범의 정체는? 강미란의 고백, 강승우는 받아들일 수 있을까? 여왕의 집 진실의 벽이 하나씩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의 민낯이 드러나는 순간 과연 누가 진짜 여왕으로 남을 수 있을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회차 리뷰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